안녕하세요. 오늘은 매생이 굴국을 준비했습니다. 재료만 준비가 되면 아마 가장 빠른 시간 내에 끓일 수 있는 국이 아닌가 싶어요. 먼저 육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다시마 한 장과 똥을 빼고 전자레인지에 30초 돌려서 잡내를 제거했어요. 이거를 넣고 한 10분 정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생이를 씻어 볼 건데요. 이렇게 보기는 깨끗하지만 이렇게 보면 이물질이 좀 있거든요. 이런 것은 이물질은 빼내시고요. 이렇게 흔들다 보면은 이렇게 이물질이 나와요. 이렇게 흔들어서 한 두 번 정도 씻으시면 돼요. 요즘은 굴이 깨끗한 편인데요. 게 중에 그 껍데기가 붙어 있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렇게 하나하나 만져가면서 골라내시는 게 좋아요. 여기 이게 껍데기가 있죠. 물에다 소금 한 술을 넣고 굴을 넣고 이렇게 해서 해감과 조그만 껍데기 조각들을 제거해 보도록 할게요. 굴이 지저분해서 한 3번 정도 씻어야 되겠네요. 10분 정도 끓었으니까 다시마와 멸치를 건져 보도록 할게요. 국물이 끓었으면 양념을 먼저 한 다음에 매생이와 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 여기에 멸치와 다시마에서 간이 약간 나왔어요. 먼저 마늘 반 테이블스푼, 대파 한 테이블스푼, 국간장 한 테이블스푼, 그리고 이건 멸치 액젓이에요. 반 테이블스푼을 먼저 넣고 끓으면 굴에도 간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나중에 끓은 다음에 나머지 간은 맞추도록 할게요. 이제 물이 끓죠? 그러면 매생이와 굴을 넣을 건데요. 한참 끓이지 않아요. 다 생으로도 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끓으면 얼른 불을 꺼서 드시면 돼요. 한참 끓이다 보면 초록색이 시커멓게 변해서 보기가 안 좋아요.